많이 먹을 거야?
아니요. Enough is enough.
이만큼? 이제 소금 1%의 법칙이 있습니다. 간을 얼마나 해야 될지 모르실 때 물질 이게 100%라고 했을 때 1%만 소금을 넣으면 돼요. 그럼 더 어렵죠. <laughs> 이 100이면 1%는 도대체 얼만큼이야 하실 거예요. 그냥 두 꼬집 정도 해서 간을 할게요. 나폴리탄은 일본의 사이제리아라는 되게 유명한 체인점이 있는데 거기서 먹었을 때 너무 맛있더라고. 우리나라로 따지면 뭐 TGI 정도 되나? 패밀리 레스토랑인데 같이 간 사람 죽었죠.
누구랑 가셨죠?
아니야. 야채는 집에 있는 걸로 사용했습니다. 양파 반 개, 그리고 뭐 손바닥만한 주키니 호박, 파랑 마늘기름 내려고 이렇게 준비했어요. 우선 좀 썰어줄게요. 식용유랑 올리브오일 조금 첨가해 줄게요. 올리브오일만 하면 끓는 점이 낮아서 좀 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식용유에 올리브오일을 한 9대1 비율로 조금 넣는 걸 좋아합니다. 소세지 좀 싸서 샀는데 막 맛있진 않아요. 베이컨이랑 야채 같이 넣어줬습니다. 센 불로 좀 볶아주고요. 중간중간에 소금 간을 좀 해주는 게 중요해요. 한 번에 하면 실패할 수 있으니까. 후추 좀 뿌려주고요. 케이퍼를 조금 넣어주면 좋아요. 모든 볶음 요리에. 이제 소스를 넣습니다. 나폴리탄이니까 케찹 이만큼, 케찹 좀 많이 넣고요. 케찹의 절반, 머스타드, 우스터 소스 조금, 로제 소스가 좀 남아있어가지고 비스크 로제 뭐 좋은 거 아니에요? 이거 한 3숟가락만 넣어줄게요. 맛을 좀 잡아줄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됐을 때 레드 와인을 같이 넣어줍니다. 자, 이대로 이제 먹어도 됐다 싶을 때 면이랑 면수 같이 넣어주고요. 면수가 좀 쫄아들 때까지, 거의 다 됐을 때 버터를 좀 넣어주세요. 버터를 마지막에 넣는 이유는 버터가 타니까. 면을 한 8분 삶아줬어요. 그래서 한 2분은 여기 안에서 워킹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까 만들어 놓은 계란 옷을 여기다 올려. 그러면 이제 접시가 되는 거예요.